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오늘은 난초 전시 관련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. 제삼십 회 한국난 명품 전국대회가 오는 다음 주죠. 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양 이틀간 화순 하니움 문화 스포츠센터에서 이틀간 열린다고 합니다. 가까이 사신 구독자님들은 화순으로 놀러 오세요. 화순으로 화순으로 놀러 오시면 관람도 하고 또 천사 그리고 판매장 코너로 오시기 바랍니다. 천사가 배양 중인 난초를 보면서 전시에 관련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. 제삼십 회 한국난